하고 링크 한 번만 보내주시면. 5분부터. 안녕 한우리 안녕. 우리 들어온 친구들은 인사 한 번씩 해주면은 네. 안녕하세요. 정권 찌르기 이름이 뭐지? <laughs> 닉네임으로 돼 있어서. 네, 여러분 우리 들어온 친구들은 댓글로 인사 남겨주세요. 아, 권영이구나. 권영 안녕. <laughs> 식사 괜찮습니다. 우리 영호도 안녕, 형신이도 안녕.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여러분. 우리 12시 5분 땡 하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땡, 땡 됐나요? 12시 5분 된 것 같은데요. 네. 경민이도 안녕. 희원이도 안녕. 네, 우리 지금 네. 다은이도 안녕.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우리 이제 시간이 됐으니까 우리 오늘 2부 활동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 하민이도 어서 오세요. 네, 여러분 오늘 우리 이제 1월 10일 2부 활동은요, 광고했던 것처럼 우리 어제 선생님들한테 받았죠. 왜 화질이 많이 안 좋나요? <laughs> 여러분 화질이 좋아서 그런 건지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안 좋으면은 다음부터는 조금 더 깔끔한 화면을 여러분에게 공유할 수 있도록 네, 할 테니까 안 좋으면 안 좋다고 얘기해 주세요. 너무 좋으면 너무 좋다고 얘기해 주고.
1월 10일 2부 활동은 네, 여러분 첫 번째로 우리 예배 후토크 먼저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배 후토크 해서 우리 예배 드리면서 좀 찬양이 너무 즐거웠어요? 아니면 좀 너무 슬펐어요? 아니면 조금 했던 것들 네, 여러분 이야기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설교 때 설교 들으면서 좀 이건 이해 안 됐어요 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같이 소통하는 네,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화질이 안 좋나요? 네, 1080까지 한번 최대한 올려보세요, 여러분. 최대한 올려서 한번 네, 봐주시고요. 우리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 레크레이션 진행하려고 합니다. 레크레이션. 여러분에게 레크레이션을 진행해서 우리 문제를 맞추고 참여를 열심히 해주는 친구들에게는 상품을 네, 쏘려고 하니까요. 제가 직접. 그래서 찬양 이어 부르기 시간이 있고요. 그리고 깜짝 퀴즈를 여러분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네, 유튜브 댓글과 제 번호가 아니고요, 여러분 번호를 새로 하나 올려주시겠어요? 한솔쌤께서 한솔쌤 핸드폰으로 여러분 참여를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010에 뭐였을까요? 010에 91 뭐였죠? 91. 네, 화질이 좀 많이 안 좋은 친구들은 1080까지 한번 올려보세요. 그러면은 네, 제 얼굴을 조금 더 화질이 좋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1080까지 한번 올려주시고 한솔쌤 번호로 네, 한솔쌤 번호 올려주는 대로 네, 여러분 그 번호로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JOYFUL을 소개합니다라고 해서요. 우리 여러분 지난주에는 선생님들을 되게 짧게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 가졌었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길게 선생님 한 분을 이렇게 모셔서 네, 이렇게 질문도 해보고 직접 이렇게 자기소개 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우리 첫 번째로 우리 예배 후토크 먼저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배 후토크. 예배 후토크라 하면은 네, 예배 후토크라고 하면은 여러분 뭐 말 그대로 예배 다음에 예배가 끝나고 나서 토크하는 시간인데요. 여러분 혹시 오늘 예배하면서 조금 뭐 찬양이나 설교에 있어서나 뭔가 좀 많이 어려웠다, 아니면 이 부분 되게 좋았다, 아니면은 선생님들 율동이 너무 좋았어서 계속 매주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나는 내가 더 잘하니까 좀 내가 더 참여하고 싶다, 혹시 이런 친구들 있었나요? 아니면은 뭔가 좀 설교를 들으면서 이 부분 좀 많이 이해가 안 됐다거나 하는 것 혹시 있었나요? 네. 그리고 아마 설교 때 여러분 영상 추가로 영상 못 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 예배 제목을 눌러보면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보면서 네, 좀 많이 이번 주 좀 이렇게 게으르게 다시 이렇게 계획 세운 지 얼마나 됐다고 바로 이렇게 흐트러지는 저의 모습을 좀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 영상을 보면은 참 좀 많이 <laughs> 그 영상을 보고 이번 설교가 굉장히 좀 네, 이렇게 <laughs> 쓰여졌거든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그 영상 꼭 참고해서 네, 설교 꾸준히 처음부터 끝까지 잘 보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별무리도 어서 오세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배 관련해서는 뭐 따로 여러분들 뭐 질문이나 그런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 그리고 그 한번 율동했던 그 <laughs> 영상 한 번만 이렇게 띄워주실 수 있으신가요? 율동했던 영상 아마 11분쯤이었을 텐데 우리 선생님들이 율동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네, 선생님들이 율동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화면 한번 나와주시겠습니까? 네. 여기 심한가요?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마 인터넷이 조금 안 좋아서 렉이 조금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네. 네. 렉이 좀 심하죠. 아이고. 여기가 인터넷이 조금 느려가지고 네, 렉이 조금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감안해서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이랑은 모습이 똑같은 <laughs> 선생님도 계시고요. 우리 무엘쌤 같은 경우는 네, <laughs> 지금이랑 많이 <laughs> 틀려주셨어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아마 여러분 나중에 현장에 와서 이렇게 뵐 때는 다른 분이 계신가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혹시 이 율동 제가 율동 영상 넣은 이유는 이번 주에 중등부 2학년 친구 한 명한테 자기도 율동을 잘한다, 노래를 시키려고 했더니 율동을 더 잘한다고 해서 이제 하루빨리 이제 좀 율동 영상 찍고 싶다 이렇게 해서 미리 예시 영상으로 이렇게 조금 선생님들처럼 열정적으로 율동해주면 된다는 예시 영상이자 여러분 기쁜 마음으로 함께 찬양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율동 영상 넣었으니까요. 네, 우리 유진이가 율동 좋았다고 하는데, 네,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율동 함께 이렇게 하는 그런 시간 많이 가지고 빨리 이 현장에서 이 사랑실에서 함께 율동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네요. 우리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우리 여러분 예배 뭐 관련해서는 이번 주는 이렇게 마무리. 그럼 예배 후 토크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우리 빠르게 레크레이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금 더 여러분은 빨리 붙잡고 <laughs> 자꾸 이렇게 길어지면 여러분이 도망갈 것 같아서 네, 레크레이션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레크레이션 우리 첫 번째로 할 거는요, 여러분 찬양 이어 부르기인데요. 우리 지난주에 했던 찬양 그리고 이번 주에 했던 찬양 그리고 우리가 1학년 친구들은 되게 좀 생소하거나 아니면은 우리 소년부에서 이제 예배 드리면서 했을 수도 있는 찬양인데요. 이 세 가지 찬양 나는 주만 높이리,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자입니다. 이 세 가지 찬양 이어 부를 수 있는 친구들 있는지 제가 한번 오늘은 전화를 받는 게 아니라 먼저 제가 한번 전화를 걸어서 과연 갑자기 전화를 걸었을 때 친구들이 곧장 잘 따라 불러줄 수 있을지 제가 한번 전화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여러분, 우리 중등부 2학년의 이유진 친구한테 제가 전화를 해서 찬양 이어 부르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유진아, 우리 찬양 이어 부르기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나는 주만 높이리라는 찬양 후렴 제가 불러줄 테니까 한번 이어서 부를 수 있으면은 한번 같이 불러주세요.
네. 네.
자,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아, 지난주 찬양 유진아 열심히 열심히 그래도 들었나 보네. 그치?
네.
아, 역시 알겠습니다. 우리 이유진 친구에게는 제가 따로 소정의 상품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진아 축하해. 고마워.
네. 네.
네, 여러분 이렇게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 다음번에도 여러분 다음 주부터는 제가 직접 여러분에게 전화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참여할 기회를 줄 테니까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 앞으로 영상 예배 잘 보고 찬양도 열심히 들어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상품 꼭 타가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는요, 우리 중등부 3학년에 우리 김태양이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태양이 한번 연락해서 제가 문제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이어 부르기. 자, 잘 받아줘야 될 텐데요. 전화를 먼저 받는 게 가장 중요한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태양아, 지금 2부 활동 참여하고 있지?
네.
선생님이 찬양 이어 부르기 지금 레크레이션 하고 있으니까 부르신 곳에서 우리 이번 주 바로 오늘 예배 때 불렀었잖아.
네. 네.
그래서 부르신 곳에서 선생님이 앞절 앞에 부르면은 뒤에 이어 부르는 거 할 수 있겠지?
네. 네.
자, 불러볼게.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laughs> 오늘 예배 열심히 그래도 들었나 본데 태양아, 그렇지?
네.
<laughs> 자, 말이 조금 쑥스러웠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잘 참여해줘서 고맙고 우리 태양이한테도 바로 경품 쏘도록 할게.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네.
알았어, 고마워. 우리 다음 주에도 뭐 다음 주에는 그냥 직접적으로 전화해서 이렇게 참여해 주는 거 어때, 태양아? 할 수 있겠어? 다음번에 좀 다른 친구한테 넘길 거야?
네.
<laughs> 알겠어. 그럼 다다음 주에 한번 또 도전해 보는 걸로.
네.
알겠어. 고마워.
네.
네, 여러분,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찬양 이어 부르기 이제 하려고 하거든요. 마지막으로는요, 우리 중1 친구들은 그 다음 우리 다음 주에도 또 찬양 이어 부르기 시간을 가지려고 하니까요. 다음 주부터 같이 다음 주에는 직접 여러분이 전화를 저한테 걸어줘서 이렇게 참여하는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은 제가 중등부 2학년에 김이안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누나, 언니, 뭐 동생이겠죠. 그래서 우리 이안이한테 한번 전화 연결해서 마지막 찬양 이어 부르기 문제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전화를 잘 받아줘야 될 텐데요.
여보세요.
아, 이안아, 전화 먼저 받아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현장 예배 때 꼭 하는 찬양인데 우리 중1 친구들은 아직 모를 것 같은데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 이어 부르기 하려고 해.
아, 네. 네.
알고 있는 찬양이지?
네. 네.
그러면 도사님이 먼저 앞에 절 부르면은 뒤에 절 이렇게 불러주는 거야.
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 대박이다 진짜. 너무 잘 불렀다. 야, 역시 이 안에 현장 예배 때 좀 잘 부르고 우리 찬양단도 들어와서 하더니 역시. 야, 근데 기타 치기에는 조금 목소리가 좀 많이 아까운데 이하나?
아, 감사합니다.
노래도 좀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그래도 다음번에 한번 기회가 되면 기타도 치면서 전사님이랑 같이 이렇게 듀엣으로 찬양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현장 예배 때.
네. 네.
<laughs> 알겠어. 이한이도 우리 예배 잘 드려줘서 고맙고 이부 활동도 잘 참여해줘서 이렇게 또 찬양 이어 부르기도 해줘서 우리 경품 상품 보내도록 할 테니까 우리 이따가 받으면은 전사님한테 한번 인증 한 번만 해줘.
네.
알겠어. 고마워 이한아.
네.
네.
네, 여러분 우리 네, 오늘은 찬양 이어 부르기 네, 시간도 조금 많이 흐르기도 하고 해서 여기까지만 딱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부터는 여러분 다음 주 영상 예배 때 나오는 찬양을 가지고 찬양 이어 부르기 문제를 내서 이렇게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찬양 열심히 잘 듣고 미리 이렇게 숙지해서 이렇게 문제 맞춰서 우리 상품도 타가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두 번째로 여러분 깜짝 퀴즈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우리 지난주 2부 활동을 잘 참여한 친구들만 아마 맞출 수 있는 문제일 겁니다. 이거는 유튜브 댓글로 여러분 빠르게 적어주면 되거든요. 우리 선생님들 이름 맞추기를 하려고 합니다. 선생님들 이름 맞추기. 선생님들 이름 맞추기를 하려고 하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선생님들 얼굴 나와주세요. 우리 지난주 2부 활동을 잘 참여했으면은 여러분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거든요. 자, 우리 왼쪽 위에부터 해서 여기 이름도 다 나와 있어요. 이거 근데 가장 관건은 뭐냐? 이 밑에 있는 선생님들이 이름이 안 나와 있거든요. 지금 <laughs> 이 밑에 있는 선생님들, 이 밑에 있는 선생님들 이름을 여러분 정확하게 저기 어디부터죠? 여러분 기준에서 왼쪽부터인가요? 왼쪽부터 네, 순서대로 세 분의 이름을 여러분 아는 분들은 유튜브 댓글 지금 댓글로 남겨주면은 제가 2부 활동이 끝나는 대로 곧장 상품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부 활동을 되게 잘 참여한 분들만, 우리 친구들만 아마 맞출 수 있을 거예요. 네, 이제 제가 위로 올라갔네요. 여기 아래 맨 아래 줄에 계신 이 세 분, 이 세 선생님, 네, 맨 아래 줄에 계신 세 선생님 성함을 아는 친구들은 지금 댓글로 빠르게, 네, 지금 제 기준으로 제 밑에 선생님이 제일 마지막으로 와야겠죠. 네, 여러분 혹시 선생님들 이름, 네, 김영규 선생님이고요. 그리고 옆에 두 분은 또 이름이 성함이 어떻게 될까요? 김영규 선생님이랑 옆에 선생님이랑 옆에 선생님까지 쭉쭉쭉쭉. 이거 맞추는 친구에게 제가 바로 상품 쏘도록 하겠습니다. 2부 활동 끝나는 대로. 김영규 선생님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 옆에 두 분을 맞추는 친구에게 지금 빠르게 2부 활동 지난주 거 보고 컨닝하고 와도 돼요. 그럼 빠른 것도 여러분 능력이니까. 김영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 번에 쭉 이어서 김영규 선생님이랑 지금 김영 선생님까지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그리고 우리 마지막 선생님은 닉네임도 꼰이라고 해놓으셔서 어렵네요. 뭘까요? <laughs> 세 분 선생님 이름을 쭉 적어주는 친구에게 여러분 제가 네, 상품 쏘도록 하겠습니다. 뭘까요?
<laughs> 로프요? 로프 아닌데요. <laughs> 로프라니요. 줄 아닙니다. 자, 김영규 선생님, 김영 선생님, 마지막 다 주셨어요. 진짜 다 주셨어요. 다른 선생님들이 지금 댓글로 다 주셨다. 답을 다 주셨어요. 우리 경민이가 제일 빨랐습니다. 우리 경민이가 제일 빨랐죠. 우리 경민이한테 오늘 바로 2부 활동 끝나고 상품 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순서대로 하면은 아까 제 밑에 있었던 선생님부터 해서 김영규 선생님, 김영 선생님, 고은지 선생님이었죠. 네, 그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축하합니다. 우리 경민이 맞춰줘서 네, 너무 감사하고 바로 2부 활동이 끝나고 상품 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벌써 마지막 오늘 2부 활동 이제 시간입니다. 마지막 2부 활동 시간은요, 여러분 JOYFUL을 소개합니다라고 해서요. 우리 이번에는 지난주에는 선생님들을 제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이번에는 직접 나오셔서 직접 소개도 해주시고 이렇게 질문 같은 것도 여러분이 던져주는 대로 아니면 제가 이렇게 질문 던져서 이렇게 다 바로바로 답변 받는 식으로 해서 우리 선생님을 1대1로 한 분 한 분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모신 선생님은요, 우리 3학년 1반의 조성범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네, 조성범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여러분. 네, 자 이제 마이크를 제가 풀고, 네, 어서 오세요, 성범 선생님. 우리 뭐 간단하게 먼저 스스로 하실 수 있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은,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학년 1반 담임 선생님을 맡은 조성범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혹시 우리 3학년 1반 친구들 지금 자고 있는지 아니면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조성범 선생님께 혹시 여러분 궁금한 점 있나요? 여러분들이 조금 관심 있어야 할 만한 거, 우리 남자 친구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거 제가 한번 먼저 물어볼 텐데요. 우리 질문 오는 대로 제가 바로바로 해줄 테니까 성범 선생님께 궁금한 거 여러분 댓글로 바로바로 올려주세요. 우리 남자친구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거 혹시 성범 쌤 게임 하시는 거 뭐뭐 있으시죠?
저는 게임은 롤을 합니다.
롤 하시는군요. 롤 하시는데 롤 그러면은 우리 롤 하는 남자친구들 많죠. 롤이 그 티어라는 게 있잖아요. 단계. 그 등급이라는 게 있는 건데 롤 티어가 어디실까요?
저는 <laughs> 골드 티어입니다.
골드 티어세요. 저는 롤만 하시나 봐요. 다이아 정도? 우리 형진이가 다이아 정도 되나 보네요. 우리 성범 쌤은 <laughs> 골드였습니다. 골드였고요.
다음 형진이랑 같이 하는 걸로.
형진이랑 네, 저도 한 골드 실버 막 이러니까 우리 형진이한테 그 캐리라고 하죠.
네네.
네, 버스를 한번 받아보는 걸로 <laughs> 네, 하고요. 그리고 성범 쌤 몇 살이시냐고? 네, 몇 살이신지.
저는 올해 이제 27살입니다.
네, 우리 조성범 선생님 나이는 벌써 올해 27살이십니다. 여러분들이랑 못해도 최소 10살 이상, 그쵸? 10살 이상 다 차이가 나는 거죠. 아, 형진이 롤 하지도 않나요? 그래도 다이아는 다이아인 건 아는 걸로. 다이아까지는 좀 그냥 아는 걸로. 아, 그렇군요. 그리고 혹시 제일 또 궁금한 게 이런 또 게임 말고도 우리 좀 이 부분은 좀 여자친구들도 조금 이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을까 싶은데 40이요? 40? <laughs> 네, 그 40 뭐 금방 가죠. 네, 40살까지 금방 되실 테니까 네, 떡국 많이 먹고 네, 하면은 금방 늘겠죠. 우리 여자친구들도 조금 관심 있어 할 만한 질문인데요. 혹시 성범 혹시 여자친구가 있으신지?
네, 여자친구 있고 지금 그 청년부에 백하림 청년이라고. 네.
이렇게 실명까지. 네. <laughs> 여러분 우리 교회에 네, 교회 선생님 교회에서 지금 여자친구를 만나고 계시대요. 우리 나중에 현장 예배로 오면은 우리 성범 쌤도 여러분 꼭 찾아주시고 성범 쌤이 이렇게 되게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보는 여자 청년분이 누구일까 <laughs> 한번 여러분 찾아봐서 아, 백하림, 네, 백하림 청년, 네, 네, 네.
도망가지 마시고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아마 중등부 여러분들을 보고 막 도망가는 선생님들이 있다. 도망가는 되게 예쁜 여자 선생님이 계시다. 그러면 아, 그분이 조성범 <laughs> 선생님의 여자친구분인가 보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혹시 또 뭐가 있을까요? 요즘 뭐 간단한 질문. 탕수육. 탕수육 이거 되게 난제죠. 이 밸런스 게임 할 때도 많이 하는 건데 나는 탕수육 찍먹이다 <laughs> 부먹이다.
저는 찍먹입니다.
찍먹이시군요. 찍먹으로 가시고요. 그리고 또 찍먹이신 분 맞나요? 찍먹? 저는 참고로 <laughs> 그냥 다 먹거든요. 다 먹. 그냥 뭐 찍어도 먹고 부어도 먹고 다 먹. 네, 그냥 다 먹. 네, 네, 다 먹. 민초에 대해서 민초의 호 불호.
민트 초코 일단 호고, 저는 민트 초코 너무 좋아하고 뭐 배스킨라빈스 같은 데 가서 다 민트 초코만 시켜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저랑 똑같으신 것 같아요. 저도 처음 알았는데 민초단도 여러분 빨리 이렇게 손 번쩍 한 번씩 들어주세요. 네, 우리 경민이도 저처럼 처먹. 제가 좀 순화해서 다 먹으로 했는데 그렇죠, 다 먹죠. 민초 있으면 분들 좋습니다.
민초단.
민초단이 많네요 생각보다.
다음에
민초단 한번 그 동아리를 만들까요, 저희? 민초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먹는, 예배 오면은 <laughs> 민초 한 번씩 먹는 그런 시간 가지면 좋겠네요. 그리고 좀 이렇게 막 극호나 이렇게 불호가 이게 날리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뭐가 있죠?
짜장 짬뽕.
짜장 짬뽕. 짜장 짬뽕은 짬짜면도 있으니까요. 짬짜면도 있고 하니까. 네. 하고 여러분 또 혹시 뭐 궁금한 거, 성범쌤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한번 네, 물어봐 주면 제가 바로바로 네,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있나요? 회요? 회? 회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회? 회는 근데 좋아하시지 않나요?
회는 네, 좋아하긴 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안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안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도 어릴 때는 잘 안 먹었었는데 점점 네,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뭔가 무슨 맛인지는 아직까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식감으로. <laughs> 자, 그럼 바로 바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들, 딸 이거 뭐죠? 아들, 딸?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들, 딸 뭘로 <laughs> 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저는 저 같은 아들보다는 딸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저도 동감합니다. 딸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딸 선택해 주셨고요. 아들이랑 딸. 성범 같은 딸 귀엽겠네요. 네, 귀엽겠고요. 또 닭발 대 족발, 닭발 대 족발. 네, 닭발 대 족발 어떤 거 선택하신가요? 하실래요?
저는 역시 닭발보다는 족발이.
닭발보다 족발이신가요? 저는 닭발이 더 좋은데. 저는 닭발파. 저는 매운 거 좋아해서요. <laughs> 저는 닭발파. 그리고 물냉 비냉. 이것도 조금 갈리죠. 물냉 비냉 중에 어떤 거 호하시나요?
저는 그 국물을 좋아해서 물냉이 좋습니다.
국물을 좋아하셔서 물냉파셨습니다. 물냉. 우리 물냉파이자 족발파의 민초호고요. 그리고 회도 <laughs> 좋아하시고요. 네, 여러분. 그리고 또 뭐 있었? 뭐 물어봤죠, 저희? 롤은 골드 티어에 아들보다 딸이 좋다고 하시고 <laughs> 여자친구가 같은 청년부의 백하림 청년이신 우리 조성범 선생님. 여러분, 우리 30분에 딱 마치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조성범 선생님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 되게 깊은 <laughs> 깊은 깊은 것부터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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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깊게 우리 알아보는 <laughs> 시간 가졌는데요. 네, 우리 마지막으로 그럼 이것만 이거 딱 하시죠. 뭔가 되게 좀 약간 심오한데 어떤 분야의 책을 좋아하시는지 요거까지만 딱 하고 오늘 성범 쌤을 떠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야의 책을 좋아하시죠?
저는 소설책 좋아하고 공상과학 소설 특히 좋아합니다.
책은 얼마나 자주 읽으시는지.
최근 <laughs> 한 달에 한 권 정도?
한 달에 한 권, 책을 한 달에 한 권 읽으시고 공상과학 SF 책이랑 소설책 좋아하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성범 쌤에 대해서 여러분 많이 알아가는 시간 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도 또 새로운 선생님을 이렇게 불러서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 여러분 많은 것 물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하니까요. 우리 다음 주에도 또 어떤 선생님이 나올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이만 이제 성범 쌤은 떠나 보내고 우리 2부 활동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범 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네, 여러분 우리 이제 벌써 또 12시 30분 우리 시작한 지 벌써 20, 원래 제가 20분에 끝내려고 했는데 벌써 25분이나 됐어요. 25분이 지났어요, 여러분. 우리 하다 보면 자꾸 이게 시간이 금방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 우리 다음 주에도 여러분 11시 반에 우리 예배 드리자마자 12시 5분부터 2부 활동 이제 계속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그러니까요. 계속해서 여러분 2부 활동까지 쭉 같이 잘 참여해 주셔서 경품도 이렇게 상품도 타가고 선생님들도 이렇게 좀 알아가고 선생님들 TMI 뭐 나름 좀 재밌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서 여러분 많은 것 얻어가고 또 즐거운 시간으로 이제 예배 이렇게 마쳤으면은 참 좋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다음 주에도 11시 30분 예배 꼭 드리고 12시 5분에 함께 2부 활동 참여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일주일도 우리 집에서 여러분 친구들과 많이 이렇게 소통도 하고 게임도 많이 하고요. 여러분 그렇다고 또 공부도 놓치면 안 되는 거 알죠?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들 잘 계획 잘 세워서 알뜰하게 지내는 한 주 보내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우리 점심 맛있게 드세요. 점심 굶지 말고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안녕.